안녕하세요. 수니네 텃밭입니다. 이게 열무예요, 열무. 열무 삐죽삐죽 잘 오르고 있어요. <laughs> 한 먹을 그냥 넘길까 했다가 서운해가지고 심었는데, 추웠었나? 왜 잎이 저쪽에 갈변이 됐지? 여기도 열무인가? 열무. 여기까지 열무. 여기는 총각무. 총각무 근데 안 났네. 뭔, 저기 뭐지? 구멍이 이렇게 뻥뻥 뚫려 있어. 여기는 저기 얼갈이? 이렇게 열무는 조금 늦게 심었더니 이만큼 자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니네 텃밭입니다. 열무를 뽑고 있어요. 열무가 확실히 이쪽은 춘향이, 이쪽은 이름이 달랐거든요. 근데 얘는 조금 억세 보이고 얘는 연해 보이고 키도 크고 그러네요. 오, 열흘 사이에 왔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근데 이거를 놔두고 가면 너무 크고 억세질 것 같아가지고 여기까지만 뽑으려고 합니다. <laughs> 이만큼 뽑았어요. 우리 한 끼는 먹겠죠? 한 끼가 아니라 한 번은 담아 먹겠죠? 이야, 이거는 다음에 와서 뽑아서 국을 끓여 먹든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열무가 금방 내 크다니, 날씨가 따뜻하니까. 그래서 여기서 뽑아가지고 다듬어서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게 흙 묻어가지고 비가 온 후여가지고 흙이 질어요. 이야, 열무를 심을까 말까 했었는데 그래도 심어서 한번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월 31일 열무 심었던 거 어제 4월 24일 뽑아왔어요. 그래서 이제 물김치를 담아보게요. 어저녁에 이거를 잘라가지고 비빔밥을 해서 먹었거든요. 되게 연해요. 우리 남편이 이거 되게 질겨 보이는데 그러더니 <laughs> 비빔밥을 해서 먹더니만 연하다고 맛있겠다고 그러면서 먹었거든요.
그 열무 이거 물김치 담으려고 제가 부추도 뜯어오고 그랬어요. 이렇게 부추 뜯어서 씻어가지고 지금 물기 빠지게 해놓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두메부추예요. 되게 굵죠. 우리 남편 부추 즙 내서 주려고 이렇게 두메부추랑 같이 뜯어왔습니다. 김치 담는데도 넣게요. 오, 열무김치 담았습니다. 물김치도 아니고 그냥 김치도 아니고 자박자박하게 담았는데요. 맛은 연하고 맛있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